시작. 자, 오늘은 선생님이 카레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준비물은 양파 하나, 감자 다 다듬어 놨어요. 세 개. 자, 선생님은 버터를 쓸 거예요. 자, 버터를 이렇게 미리 썰어서 으아! <laughs> 준비를 해요. 오늘 이거 선생님 영상 보고 집에서 여러분들이 카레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으. 버터는 어디에 있을까요? 아들, 맞춰봐요.
네. 어, 그냥 카레에다 넣진 않겠죠?
응. 어, 역시 우리 아들은 똑똑한 것 같아요. 일단 재료를 좀 손질을 한 다음에 한꺼번에 하는 게 좋아요. 자, 이거는 선생님은 카레용 돼지고기를 쓰지 않아요. 잡채용 돼지고기를 쓰죠. 왜냐면 우리 집 애들이 고기가 큰 걸 싫어하거든요. 자, 항상 그래서 잡채용 돼지고기를 사용한답니다. 선생님은 칼이 여러 종류가 있어요. 고기를 썰 때 필요한 칼이죠. 잘 안 썰어진다는 <laughs> 애로사항이 있어요. 여기서 살짝 끊어. 짠! 고기를 다 썰었습니다. 엄청 속도가 빠르지? 얘들아? 자, 그러면 고기를 먼저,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버터를 하나 이렇게 딱 넣어요. 마이야르 반응.
뭔 소리야?
<laughs> 아닌가? 자, 버터를 넣고 방금 썰은 고기를 투입. 자, 고기 이렇게 투입합니다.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화면. 를 아주 잘게 썰어야 돼요. 왜냐? 우리 집 애들은 큰 걸 안 좋아해. 이유식처럼.
체면이 말이 아니네.
그래서 빨리빨리 재료를, 어머, 이렇게 튕기면 안 돼요. 자, 이제 끌어. 끌어.
정지, 일시정지. 계속 이렇게 볶아줘야 돼요. 안 그러면 타요. 그 사이에 자, 양파를 재빠르게 넣으세요. 원래는 재료를 다 준비하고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요. 자, 손은 안 다치게 조심해서 하세요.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원래. 고수들은 모양을 신경 쓰지 않아요. <laughs> 야, 양파가 들어가야 돼요. 양파는 왜 넣을까? 엥. 탄이야?
맛있으려고 넣겠지.
딩동댕 정답입니다. 바닥에 떨어져 있는 것도 이렇게 넣어요.
<laughs> 진짜.
이제 버섯을 넣어요. 그냥 카레처럼 간단하고 쉬운 게 없어. 당근 같은 것은 절대 넣지 않아요. 왜? 애들이 싫어하거든요. 자, 마지막 재료까지 다 투입. 졌습니다. 자, 골고루 버터가 코팅이, 모든 재료에 코팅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저어줘요. 자, 이제 뜨거운 물을 투입을 할 거예요. 선생님은 성격이 급해서 찬물이 끓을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어요. 정수기에서 뜨거운 물을 이빠이 받습니다. 자, 뜨거운 물이에요. 재료가 이렇게 다 잠길 수 있도록 물을 붓는데 우리 집 애들은 카레가 된 거를 싫어해요. 그래서 물을 넉넉히 부어줘요. 자, 이제 모든 재료가 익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짜잔! 시작! 선생님의 카레 비법은 바로 이거예요. 카레를 세 가지 종류로 섞거든요. 자, 어, 이거 선전하는 거 아니고요. 선생님이 좋아하는 카레예요. 자, 구운 양파 맛과 좀 단맛을 내기 위해서 망고 바나나 맛과 그 다음에 부드러운 맛을 내기 위해서 일본, 왜? 일본 카레를 조금 섞어줘요. 자, 일본 카레는 많이 넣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투입. 조금만 더 넣어볼까?
일본 카레 요 정도.
어우, 냄새 봐.
자, 이 재료가 다 익어졌을 때, 익었을 때 넣어야 돼요. 자, 망고 바나나 투입. 자, 구운 양파 투입. 처음부터 다 넣으면 안 되고요. 농도를 보면서 맞춰가면서 넣어야 돼요. 자, 불을 좀 줄였어요. 안에 있는 재료는 모두 익은 상태예요. 천천히 저어주면 돼요. 저 요 일본 카레가 조금 다 녹을 때까지. 얘가 일본 카레죠? 만약에 매운맛을 좀 좋아한다 그러면 이런 게 들어있더라고요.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조미료 맛이 나요. 살짝 조금. 다 넣지 않아요, 이렇게. 자, 약한 불로 이제 막 튀길 수 있어. 아, 뜨거. 자, 어때? 다 이 정도 농도로. 자, 이제 카레가 완성됐어요. 자, 이제 맛있는 카레를 담아보도록 할게요. 취향에 따라서. 와, 먹음직스럽죠? 얘들아, 맛있겠지? 자, 어때? 끝! 시식이요? 자, 아들 먹어봐.
에?
아들 먹어봐. 빨리 먹어, 빨리, 빨리.
에.
응. 왜 이렇게 조금 먹어? 자, 개맛있어.
오, 개맛있어.
완성! 끝!